십칠 장 말씀입니다. 묵상의 주제는 치료하시는 여호와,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우리 히브리 말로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무엇을 치료하기를 원하시는가? 또 나는 무엇을 치료받아야 하는가? 우리가 묵상의 주제를 먼저 마음에 두고 이번 주 암송할 성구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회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치유함을 받아야 됩니다. 무엇을 치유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여호와 라파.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히브리 백성들이 그들의 고역이 너무 힘들어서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 부르짖음 까닭에 하나님은 미디안 광야에서 머물고 있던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로 하여금 히브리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도록 모세를 이끌어 가십니다. 홍해를 어떻게 건넜습니까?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면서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삼 일 길을 걸었습니다. 도착한 곳이 마라라는 지역입니다. 삼 일 동안 마실 물을 얻지를 못했습니다. 삼 일이 지나자 목이 갈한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우리를 이 개고생을 시키겠다고 끌고 나왔느냐? 차라리 애굽 고센 땅에 있으면 물도 마음대로 마시고 먹을 것도 마음대로 먹고 얼마나 편하냐? 그러면서 모세를 향해서 원망한다고 하는 건 바꾸어 말하면 곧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요 하나님에 대한 불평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어떤 불평과 원망은 곧 누구를 향한 원망과 불평입니까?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너희들이 이 네 가지는 꼭 지켜야 된다. 여기 청종하고 행하며 기울이며 지키면 네 가지 단어입니다. 이 네 가지를 지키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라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 무엇 때문에? 마실 물 때문에, 먹을 것 때문에. 그러면 오늘 우리는 마실 것과 먹을 것 가지고는 불평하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에 불평하고 무엇 때문에 원망합니까? 우리가 치료받아야 할 근본적인 것은 우리 안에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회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우린 주로 육의 문제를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병이 났습니다. 사고가 났습니다. 망했습니다. 대개 보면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너희들의 영과 혼과 육이 온전히 치유받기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예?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합니까? 그 오래전에 노벨상을 받았던 일본의 작가 미우라 아야코의 빙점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미우라 아야코가 스물네 살에 병이 나서 십삼 년 동안 병상에 누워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몸입니다. 차라리 이럴 바에는 죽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절망적인 상황에 있을 때에 어떤 청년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예수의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된다. 그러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찾아와서 그에게 예수를 전했습니다. 예수를 영접했을 때 그 청년이 미우라 아야코에게 우리 결혼합시다 청혼을 한 겁니다. 이 깜짝 놀랄 사건입니다. 십삼 년 동안 병상에 누워 있었는데 그때 이 미우라 아야코가 살아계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예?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시는 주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이런 유언을 남깁니다. 육체의 질병으로 내가 잃어버린 것은 건강뿐이지만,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고 하는 것. 예? 이제 내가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청혼했던 청년과 가정을 이루고 마흔두 살에 발표했던 작품이 빙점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소설입니다. 뭡니까? 육신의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라 영과 혼과 육이 아울러 해결됐을 때 그런 놀라운 고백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한 예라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하면 광야에 마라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한 히브리 백성들, 하나님을 체험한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평과 원망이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혼 육으로 만난 것이 아니라 육에 붙잡혀 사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우리 믿음이 정말 영과 혼과 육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붙잡힌 예수입니까? 아니면 육에 치우쳐버린 예수? 아니, 어떻게 좌파 예수가 다르고 우파 예수가 다릅니까? 어떻게 경상도 예수가 다르고 전라도 예수가 다릅니까? 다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는데 지방색이 드러납니다. 전라도 예수, 경상도 예수. 다 예수를 믿는데 좌파 예수, 우파 예수가 다르다고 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한 우리가 믿는 이 예수는 저 북녘 땅에서 지하교회에서 예수를 믿는 지하교회 성도들, 과연 그들이 믿는 예수는 우리와 다르지 않겠는가? 그들에게 좌파 우파가 있습니까? 경상도 전라도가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면 진심으로 한번 마음껏 하루 종일 죽도록 찬양 한번 하고 죽기를 원합니다. 그런 갈급함이 있는 그 성도들 생각하면 바로 우리가 그렇게 치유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분명히 너희들이 치유받기를 원하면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라. 의를 행하라. 계명에 귀를 기울이라. 규례를 지키라. 이 네 가지를 약속하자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이 마라의 약속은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어라. 그리고 올바르게 행동해라. 좌파 우파 전라도 경상도가 아니다. 올바른 행동. 더 나아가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모든 규정을 지키라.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 현실을 바라볼 때 과연 오늘 나는 치유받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 육의 문제입니까? 혼의 문제입니까? 영의 문제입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 진리는 영의 진리지, 영의 문제가 미우라 아야코처럼 십삼 년 동안 병상에 누워 있었는데 복음이 전해지는 순간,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건강은 문제가 아니구나. 영이 문제구나. 그 영이 회복될 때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것처럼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 놀라운 일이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여호와 라파. 주님, 이 아침에 나의 영과 혼과 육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주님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어떤 기도가 필요하냐? 시편 삼십구 편 십삼 절입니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어떤 건강? 영적으로 올바른 건강, 예? 나를 자유케 하는 건강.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이 기도, 이 기도가 영과 혼과 육이 흠없고 강건하게 보존될 뿐만 아니라 회복된 나를 통해서 이 땅에 블락지 교회를 반듯하게 세워가는 도구로 쓰임받는 복된 하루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합니다.